유정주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미리 뒤에 질의를 앞으로 당기기 위해서 8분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프로야구 FA 계약과 관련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연초에 프로야구 FA 관련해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총재님, KBO는 이 사건에 대해 수사 의뢰를 했지요?
네.
네, 화면을 좀 봐주세요. KBO는 구단과 선수, 성적, 프로야구 주요 이슈, FA 선수 계약 등의 내용이 담긴 야구 연감을 매년 발표하고 있죠.
네.
FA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총재에게 계약서를 제출하고 공시하는 제도 갖추고 있죠.
네.
네. 그러면 KBO가 공시하는 이 FA 계약은 구단이 KBO에 제출한 계약서를 기반으로 공시해야 하고, 그렇다면 어떤 결론이 나오죠? 모든 계약서는 동일해야겠죠.
아, 그거는요.
네.
답변을 드리자면은 우선 연감에 나와 있는 그 FA 계약은 우리 스포츠 기자분들이 보도된 자료를 가지고 연감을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 우리에게 제출된 KBO에 제출된 게 좀 상이한 게 있는데 그거는 저희들이 좀 더 잘 살펴보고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네.
제가 잠시만요. 이 발표, 네.
예.
발표 주체는 KBO.
네.
오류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잡아야 할 주체 KBO. 지금까지 KBO 홈페이지에 등록된 KBO 야구 연감에 대한 책임감 필요하다는 거는 네, 맞죠?
네. 예, 예, 네.
자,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전혀 다른 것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그동안 구단이 제출한 계약서와 KBO 발표한 계약서가 <coughs> 다른 이유 총재님 알고 있었습니까?
잠깐만요.
총재님한테 물어본 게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라요.
예. 예.
그래서 총재님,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총재님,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총재님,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지금까지 파악하지 못했고 과거 KBO는 계약서 관리에 소홀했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 겁니까? 좀 짧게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질의가 많이 남았고요. 좀 짧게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질의가 많이 남았고요. 선수와 야구 팬들이 보게 되는 피해도 상상 이상일 겁니다. 그러한 게 관행적으로 있었는데 총재님 들어오기 전엔 그런 일들이 있었었던 것 같다라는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두 개가 된 거고요. 네. 아니, 제 들어오기, 예, 예.
네, 그렇죠.
예.
제 질의의 주요 질의는 지금 그것이 아닙니다. 제 질의의 주요 질의는 지금 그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일을 당하고 있는 선수의 마음과 그리고 이것이 실체이면 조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지금 나누려고 총재님을 부른 겁니다.
네.
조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지금 나누려고 총재님을 부른 겁니다.
네.
좀 짧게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질의가 많이 남았고요. 그래서 총재님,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총재님, 야구 규약 중에 잘못된 계약 불법적인 일에 대해서 조사하는데 시효 있습니까? 없죠. 총재님, 권한 쓰실 수 있죠. 조사. 그것만 대답하십시오. 그것만 대답하십시오. 그것만 대답하십시오. 후보자님, 당장 내년도 예산 편성 시 신규 사업 편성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준비 안 된 무능한 국민에게 이건 고통입니다. 준비 안 된 무능한 국민에게 이건 고통입니다. 준비 안 된 무능한 국민에게 이건 고통입니다. 언어는 무의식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무의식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준비 안 된 무능한 국민에게 이건 고통입니다.